2. 실패의 해부학, 역대 정부 정책의 성과와 명백한 한계. 역대 정부는 지역소멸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막대한 규모의 재정을 투입하고 다양한 정책을 추진해왔다. 그 중심에는 국가균형발전 특별회계 균특회계와 지방소멸 대응기금과 같은 핵심적인 재정수단이 있었다. 하지만 현장의 정책 실무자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러한 노력들이 효과가 없다는 비판이 지배적이다. 이는 단순히 예산이 부족하거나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다. 정책의 설계와 집행 과정에 내재된 구조적인 결함, 즉 실패의 DNA가 존재하기 때문이다. 시장에서는 균특회계를 중심으로 정부 정책이 왜 반복적으로 실패했는지를 해부하고 그 근본적인 원인을 진단한다. 2025년 7월에 시작된 민생지원금은 정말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한다. 이 지원금은 1인당 15만원에서 50만원까지 다양하지만 자영업자에게 사용되도록 지정되어 있어 오는 11월까지 지역 소상공인들에게는 매우 큰 기회가 되었다. 이어서 현 정부가 추진하는 또 다른 주요 정책으로 수도권과 지방의 전기요금을 차등화하는 방안도 긍정적이다. 이 정책은 원자력이나 화력발전소 같은 비선호 시설을 감수하고 있는 지방과 먼 거리에서 전기를 끌어다 쓰며 송전 손실을 유발하는 서울이 동일한 전기요금을 내는 것은 불평등하다는 문제의식에서 출발했다. 심준용은 이 정책이 지방으로의 이전을 유도하는 또 하나의 합리적인 이유가 될 것이라며 높이 평가했다. 이러한 긍정적인 정책 사례는 좋은 정책이 만들어지는 조직 문화에 대한 논의로 이어졌다. 두 사람은 윗선에서 사적인 이익을 추구하지 않고 좋은 아이디어를 내는 실무자를 인정하고 보상해주는 문화가 정착될 때 비로소 훌륭한 정책이 나올 수 있다고 강조했다. 심준용은 과거 윗사람들이 공익보다 사익을 이루는 것에 환멸을 느껴 공무원을 그만두었다는 개인적인 경험을 털어놓으며 부패한 조직에서는 누구도 적극적으로 일하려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2.1. 국가균형발전 특별회계 균특회계 집중 분석 왜 눈먼 돈이 되었는가? 2005년 참여정부는 지역균형발전 관련 사업들을 하나의 단일 계정 single pot로 통합하여 정책의 효율성과 집중도를 높이고자 국가균형발전 특별회계 균특회계를 신설했다. 이는 기존의 중앙부처 주도 하향식 국고보조금 제도의 폐해, 즉 지방의 창의력을 저해하고 불필요한 사업의 지역 자원을 낭비하게 만든 문제를 극복하기 위한 시도였다. 지자체에 상당한 자율성을 부여하는 포괄보조금 제도를 모델로 구상되었으나 그 결과는 참담한 실패에 가깝다. 균특회계는 본래의 정체성을 잃고 사실상 또 다른 형태의 국고보조금으로 전락했으며 현장에서는 눈먼 돈이란 오명까지 얻게 되었다. 첫째, 정체성의 위기와 자율성 상실이다. 균특회계는 도입 취지와 관리 보조 사업의 유형, 자금의 사용용도 지정, 지방비 부담 방식 등 거의 모든 측면에서 기존 국고보조금과 본질적인 차이를 보이지 못하고 있다. 하나의 주머니로 재원을 통합하여 지자체가 지역 특성에 맞게 자율적으로 예산을 편성하고 집행하도록 하려던 본래의 목적은 완전히 실종되었다. 대신 여러 중앙부처가 각자의 사업을 균특회계라는 틀 안에서 집행하면서 오히려 관장부처가 더 많아진 행정 비효율과 관료주의의 폐해가 나타나기도 했다. 사업을 기획하는 주체 중앙부처와 집행하는 주체 지자체가 분리된 국고보조 사업의 근본적인 한계를 그대로 답습한 것이다. 균특회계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실현 예산이지만 기존의 일반 보조금과 차별화를 지급하며 본래의 정체성과 자율성을 상실한 것이 문제로 지적된다. 한편으로는 완전한 자율성이 부정부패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중앙정부가 통제를 가하게 되고 이로 인해 제도가 경직된 딜레마에 빠진다. 심준용은 문화유산 활용 사업에 참여했던 경험을 회상하며 과거에는 예산의 융통성이 있어 좋은 아이디어를 반영할 수 있었으나 지금은 항목이 정해진 경직된 보조금 시스템 때문에 전국의 프로그램이 거의 비슷해졌다고 비판했다. 이러한 시스템은 결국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본래 목적과 거리가 멀어지며 문화유산 활용 사업의 평가위원이 된 지금의 입장에서 보면 사업의 목적 자체에 의문을 갖게 만든다. 한 사례로 수백만 원의 예산이 투입된 프로그램의 참여자가 고작 10명이고 그마저도 절반이 불참하는 상황이 있었는데 이런 상황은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의 예산 낭비라고 꼬집었다. 이런 비판에 대해 관계 분야 종사자들은 문화의 경제 논리를 들이대지 말라는 반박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럴 것이면 나라 돈이 아닌 자기 돈으로 해야 한다.
이러한 문제는 더 큰 차원의 공금 유용 문제로 이어진다. 최근 한 사령관이 국방비를 자신의 모교나 지역에 지원하고 이를 자신의 직급에 따른 비용이라 주장한 사건은 공금을 사적으로 유용하는 비정상적인 행태의 극치다. 이러한 비상식적인 행태와 인식이 용납되는 사회 시스템 자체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 정부 보조금은 써야 할 항목이 정해져 있어 창의적이고 다양한 프로그램이 나오기 어렵다. 지역경제 활성화에 사용된 정부 보조금은 더 많은 자율성을 부여하고 사후 감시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조정되어야 한다. 나라 돈인 보조금을 개인 사유재산에 투입하는 것에 대한 윤리적 문제에 대해서도 생각해봐야 한다. 이러한 지원이 정당성을 얻으려면 지원받는 사람이 자신의 공간을 주기적으로 개방하거나 일정 기간 의무적으로 거주하는 등 명확한 공공적 기여나 계약 조건이 수반되어야 한다. 그런 조건 없이는 부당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또한 보조금에 의존하게 될 때 발생하는 보조금 중독 현상에 대해서도 검토해봐야 한다. 문화유산 분야와 농업 분야 모두 보조금에 익숙해진 사람들은 자기 돈을 쓰는 것을 아까워하고 100% 지원 사업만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보조금에 매달린 사업체는 경쟁력이 떨어져 큰 돈을 벌지 못한 경우가 많다. 마케팅에 집중해 큰 매출을 올리는 양조장과 각종 상과 보조금을 받았음에도 직원 한 명을 운영하기 어려운 양조장의 사례가 이를 뒷받침한다. 돈을 많이 버는 것이 목적이라면 보조금을 받으려 노력하기보다 다른 방법으로 돈을 버는 게 나을 것이다. 농업 분야의 경우 보조금이 직접적으로 떼돈을 벌게 해주진 않지만 자부담 10% 정도의 지원을 통해 수억 원에 달하는 고가의 농기계를 구매함으로써 합법적으로 개인 자산을 늘리는 수단이 되기도 한다. 그러나 이러한 혜택에도 불구하고 농업 자체는 매우 힘든 일로 여겨진다. 특히 육체노동의 강도가 세고 농산물 시세가 주식처럼 매일 변동하여 수익성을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안정적인 자본 없이는 매년 도박과 같다. 이 때문에 수십만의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버도 유통에 강점이 있더라도 생산의 어려움 때문에 선뜻 농업에 뛰어들기 어렵다. 둘째, 투명성 부재와 책임성 결여다. 균특회계 운영의 가장 심각한 문제점은 깜깜이 예산이라는 점이다. 지방자치단체별로 재원이 어떻게 배분되는지에 대한 정보와 통계가 전혀 공개되지 않고 있다. 이는 정책의 효과를 검증하고 다른 재정 제도와의 연계 효과를 분석한 것 자체를 불가능하게 만든다. 투명성이 없으니 책임성도 없다. 계산이 제대로 쓰였는지, 지역 발전에 실질적으로 기여했는지 평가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미비한 것이다. 이러한 제도적 불투명성은 비효율적인 예산 배분과 낭비를 은폐하는 방어기제로 작용하며 정책 실패로부터 교훈을 얻고 개선해 나갈 기회마저 박탈한다. 지방자치단체별 재원 배분 정보와 통계가 전혀 공개되지 않는다는 것은 큰 문제다. 이러한 투명성 부재의 책임은 예산을 쥐고 있는 기획재정부에 있다. 우리나라는 기재부가 공무원 사회에서 갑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투명하지 않아도 책임을 지지 않는 구조가 형성된다. 긴 평가 시스템의 부재 혹은 왜곡이란 더 큰 문제로 이어진다. 제대로 된 평가가 없거나 평가의 방법이 잘못되면 사람들은 본질을 벗어나 다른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이다. 즉, 평가해야 할 것은 평가하지 않고 엉뚱한 것을 평가하는 것이 문제의 핵심이다. 이러한 문제는 전 정부의 상황에도 빗대어 설명된다. 정부는 정책의 효과나 국민의 삶이 실질적으로 나아졌는지 평가받아야 하지만 실제로는 상대방을 빨갱이로 보는 등 본질과 무관한 쟁점에만 집중한다는 것이다. 이러한 행태가 결국 온 국민을 바보로 만든 것이다. 셋째, 비합리적인 배분 기준이다. 균특회계의 자금 배분은 지역의 실제 필요와 발전 잠재력을 반영하는 객관적인 기준의 낙후도가 아니라 과거 3년간의 사업 집행 실적을 주로 반영해왔다. 긴 예산을 잘 쓰는 지자체, 즉 기존의 사업을 다수한데 능숙한 지자체의 유리한 구도로 혁신적인 도전을 하거나 정말로 재정 지원이 절실한 낙후 지역에는 오히려 불리하게 작용한다. 이러한 배분 방식은 선택과 집중이라는 전략적 목표와는 거리가 멀려 비효율적인 사업의 연명을 조장하는 결과를 낳았다. 현재의 예산 배분 방식은 과거 사업 집행 실적을 위주로 평가하는 문제가 있다.
이는 기업이 경력직만 뽑는 것과 비교할 수 있는데 경력직은 업무에 능숙하지만 동시에 시스템의 허점을 이용해 부정부패를 저지를 방법 또한 잘 알 수 있다는 맹점이 있다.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평가의 기준이 잘못되었다는 것이다. 예산을 단순히 집행했는지를 따질 것이 아니라 그 예산을 통해 실제로 어떤 성과를 내는지를 평가해야 한다. 집행 실적 위주의 평가는 잘못된 평가 방식이다. 결국 공적 자금을 지원받았을 때는 그에 따른 의무가 생긴다. 국가가 특정 목적으로 지원한 것을 개인이 귀찮다는 이유로 사용하지 않고 방치하다가 나중에 되파는 등의 행위를 한다면 이는 명백히 잘못된 것이며 법적 분쟁의 소지가 된다. 따라서 공적 지원은 투명한 집행만큼이나 어떻게 성과를 평가받는가와 수혜자가 어떤 의무를 하는가가 매우 중요하다. 현재 지방자치단체들이 집행 실적을 근거로 다음 해 예산을 받기 위해 성과 없는 축제를 남발하는 문제가 지적된다. 이 축제들은 관광객 유입이라는 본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고 참여율이 저조하면 공무원을 동원해 사람 수를 채우는 보여주기식 행사로 전락하는 경우가 많다. 이 문제의 근원은 평가 방식에 있다. 현재의 평가는 심사위원의 주관적 판단이나 인맥에 크게 좌우되어 객관적인 성과 측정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통신사 빅데이터 등을 활용해 축제 방문객 중 외부 관광객과 지역민의 비율을 정확히 파악하는 객관적인 평가 시스템 도입이 제안된다. 즉, 행사의 목표에 지역민 화합 또는 외부 관광객 유치를 명확히 설정하고 그 목표 달성률을 데이터에 기반해 평가해야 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이러한 객관적인 평가는 사업 운영 주체들이 기피하는 경향이 있다. 자신들의 단점이 명확히 드러나기 때문이다. 그는 조작의 여지가 있는 주관적인 심사위원 평가를 더 선호한다. 이러한 잘못된 평가 관행은 비단 축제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모든 보조금 사업에 만연한 문제로 이를 개선한 것만으로도 국가 발전 속도를 몇 배는 높일 수 있다고 진단된다. 비효율적인 축제에 막대한 예산을 낭비하기보다 훨씬 적은 비용으로 더 효과적인 지역 홍보에 투자하는 것이 현명하다. 유능하고 적극적인 공무원에게 인센티브를 주고 지역 홍보에 활용하는 것이 비효율적인 축제보다 낫다. 이는 리더십의 중요성에 대한 심준용의 경험으로 이어진다. 그는 과거 자신을 인정해주고 지지해준 과장 밑에서 일할 때는 아침 6시에 출근한 것이 즐거울 정도로 신나게 일하며 높은 성과를 냈다고 회상한다. 그러나 자신에게 적대적이고 비판적인 과장으로 바뀐 후 그는 일에 대한 동기를 완전히 잃었다. 칭찬 대신 비난만 받게 되자 더 이상 열심히 일할 이유를 찾지 못했고 결국 1년 뒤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다. 그가 공무원 조직을 떠난 근본적인 이유는 단순히 한 명의 나쁜 상사 때문이 아니었다. 상사는 12년이면 바뀌지만 나쁜 상사가 올 경우 자기 자신을 방어할 수 없는 조직이란 공무원 사회의 구조적 한계를 깨달았기 때문이다. 그는 자신의 의지대로 살 수 없는 주체적이지 못한 삶과 상사나 시장이 바뀔 때마다 기존의 정책이 쉽게 뒤집히는 불안정성을 견딜 수 없었다. 결론적으로 그는 주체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이 견디기 힘든 공무원 조직의 경직된 문화를 비판하며 스트레스로 건강을 해치기보다 조직을 떠나기로 한 자신의 선택이 100번 잘한 일이라고 평가했다. 만약 그때 그만두지 않았다면 지금도 똑같이 답답한 상황 속에서 더 적은 돈을 벌며 살고 있었을 것이라고 그는 덧붙였다. 셋째, 재원의 불안정성과 불충분성이다. 균특회계는 그 규모면에서 지역소멸이라는 거대한 위기에 대응하기에는 역부족일 뿐만 아니라 재원의 안정성 측면에서도 불안정한 요인을 안고 있다. 균형발전 계획을 수행하는 전체 재정 투자 중 균특회계의 비중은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며 48%, 나머지 비균특회계 사업은 20여 개 부처에 커져 있어 전체적인 투자 규모나 내역조차 파악하기 어려운 실정이다. 결론적으로 그 균특회계는 지역 주도의 자율적 발전을 지원한다는 숭고한 목표로 시작했지만 중앙부처의 기득권과 관료주의적 관행에 포획되어 본래의 기능을 상실한 정책 실패의 전형적인 사례다. 이는 단순히 기술적인 문제를 넘어 지역에 대한 중앙정부의 시각과 재정분권에 대한 의지 부족이 빚어낸 구조적 문제라 할 수 있다. 국가균형발전 특별회계 균특회계는 예산 규모 자체가 크지 않고 자율성을 추구하다 보니 예산이 여러 곳으로 쪼개져 있는 문제가 있다. 이 때문에 규모 있고 영향력 있는 사업을 추진하기 어려우며 결과적으로 예산이 목적에 맞지 않게 애매하게 쓰이는 경우가 많다. 중앙정부가 제안서를 평가해 지역의 예산을 내려보아도 지역 행정가들이 부패했다면 그 돈이 제대로 쓰이기 어렵다. 이럴 바에는 차라리 예산을 지출하지 않는 것이 낫다는 생각마저 든다.
결론적으로 균특회계는 지역 주도의 자율적 발전 지원이라는 좋은 목표로 시작했지만 중앙부처의 기득권과 관료주의적 관행에 사로잡혀 본래의 기능을 잃어버린 정책 실패의 전형적인 사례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문제를 넘어 지역을 바라보는 중앙정부의 시각과 재정분권에 대한 의지 부족이 빚어낸 구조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다.